할렐루야. 예, 귀한 어르신 최병남 목사님을 통해서 큰 은혜 받았습니다. 늘 우리가 주님 안에서 교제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 격려사는 뭐 용기를 주고 어, 의욕을 주고 뭐 이렇게 또 사전을 보니까 마음을 주다 이런 뜻이 있더라고요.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우리 말씀 한번 다 같이 우리 봉독하겠습니다. 아멘. 예, 우리 권사님이 제가 부흥회를 가는데 전화가 왔더라고요. 목사님 그래요. 그래서 시험 들었구나 그랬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하셨어요? 그래. 꼬랑지가 내려갔잖아. 목사님 그래요. 좋은 일이 있구나. 어떻게 하셨어요? 꼬랑지가 올라갔잖아. 아, 그런데 그분이 아, 주일날 말씀을 받으면서 아, 거룩한 부담 속에 아, 시험이 온 거예요. 아, 하나님의 일은 하기는 해야겠는데 너무 일을 많이 하다가 보니까 재정적으로 조금 부족해서 일은 너무너무 주의 사자가 하고 싶은데 아, 그걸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니까 아, 거기에 부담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아, 자기도 그 일을 하고 싶은데 너무 힘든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서권사, 하나님의 말씀을 상황에서 받지 말고 형편에서 받지 말고 생활에서 받지 말고 모습에서 받지 말고 말씀을 말씀으로 받아라. 아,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개는 능력의 말씀인데 사 장 이 절에 이 말씀이 너에게 유익되지 못한 것은 너의 믿음이 하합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엘리야는 말 한마디에 죽고 싶었고, 우리 하나님은 제가 경험한 하나님을 표현하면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 하나님은 너무 쉽다. 하나님 하기가 너무 쉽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말씀만 하시면 되니까.
그런데 그 말씀은 내게 비전과 꿈도 주고 용기도 주고 오늘도 도전도 주고 오늘 능치 못하는 이 없는 귀한 일들을 이루어가게 하시더라고요. 세상에는 참 많은 소리가 있지만은 오늘 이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의 말씀, 오늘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이 말씀을 묵상하라. 그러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하리라. 작년에 하나님이 내 주와 맺은 언약이라는 찬양을 계속해서 주셨어요. 참 어렵고 힘든 시간들이었지만은 그때 그 말씀, 그 찬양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게 했고 순간순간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이겨오게 하면서 제가 느낀 것은, 아, 나를 살아가게 하시고 사역을 감당하게 하시는 이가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그래서 오늘 우리 부흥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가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고 이기는 역사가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